서울의 가을 하늘은 잿빛으로 물들어 있었다. 강남구의 고급 주택가에 자리 잡은 박씨 가문의 저택은 평소의 위험 있는 모습과는 달리 깊은 슬픔에 잠겨 있었다. 울창한 정원의 나무들도 바람에 흔들리며 애도의 춤을 추는 듯했다. 칠십팔 세의 박미숙 여사가 갑작스러운 뇌졸중으로 세상을 떠난 지 이틀째, 저택 안은 검은 상복을 입은 조문객들로 가득 찼다. 향냄새와 국화 향기가 공기 중에 무겁게 감돌았고 곳곳에서 흐느끼는 소리가 들려왔다. 박지원과 박혜진 자매는 어머니의 관 옆에 나란히 앉아 있었다. 두 사람의 얼굴에는 피로와 슬픔이 깊게 새겨져 있었다. 지원은 긴 머리를 단정하게 묶었고 혜진은 짧은 머리를 귀 뒤로 넘겼다. 둘 다 어머니를 닮은 오똑한 콧날과 맑은 눈동자를 가졌지만 그 표정만큼은 판이했다. 언니, 이제 어떡하지? 혜진이 작은 목소리로 물었다. 지원은 동생을 향해 고개를 돌렸다. 그녀의 눈에는 깊은 슬픔과 함께 단호한 의지가 서려 있었다. 걱정 마, 우리가 어머니의 뜻을 이어갈 거야. 그 순간 혜진의 눈에 불안한 기색이 스쳤다. 그게 무슨 뜻이야? 지원은 한숨을 내쉬었다. 이 집을 지키는 거지. 우리 가족의 역사와 추억이 담긴 곳이잖아. 혜진의 표정이 굳어졌다. 언니, 지금이 그런 얘기를 할 때야. 어머니가 돌아가신 지 이틀밖에 안 됐어. 지원의 목소리가 높아졌다. 그래서 더 중요한 거야. 어머니께서 평생 지키신 이 집을 그만해. 혜진이 소리쳤다. 주변의 조문객들이 놀란 표정으로 그들을 바라보았다. 언니는 항상 그래. 네 맘대로 결정하고. 지원이 벌떡 일어났다. 네가 뭘 안다고 그래. 이 집에 얼마나 많은 기억이 있는데. 혜진도 자리에서 일어섰다. 두 자매는 어머니의 관 위로 몸을 숙이며 언쟁을 벌였다. 그 기억이 뭐가 중요해. 우린 앞으로 살아갈 사람이라고. 조문객들은 경악한 표정으로 그들을 바라보았다. 누군가 이러시면 안 됩니다라고 말했지만 두 자매의 귀에는 들리지 않는 듯했다. 그 순간 아무도 예상치 못한 비극이 두 자매를 기다리고 있었다. 어머니의 장례식 이후 박씨가의 저택은 깊은 침묵에 잠겼다. 지원과 혜진은 서로를 피하며 지냈고 그들의 갈등은 해결되지 않은 채 공기 중에 무겁게 감돌았다. 월요일 아침 늦잠을 자던 혜진은 급작스러운 전화 소리에 잠에서 깼다. 수화기 너머로 들려온 소식에 그녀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네? 지원 언니가 쓰러졌다고요? 혜진은 떨리는 손으로 옷을 챙겨 입고 언니의 방으로 달려갔다. 문을 열자 차가운 기운이 그녀를 덮쳤다. 지원은 바닥에 쓰러져 있었고 구급대원들이 그녀를 살피고 있었다. 급성 심근경색입니다. 빨리 병원으로 옮겨야 해요. 구급대원의 말에 혜진의 다리에 힘이 빠졌다. 병원으로 향하는 구급차 안에서 혜진은 언니의 차가운 손을 잡았다. 언니, 제발 힘내요. 우리 아직 할 말이 많잖아요. 하지만 지원은 끝내 눈을 뜨지 못했다. 장례식장에서 가장 슬퍼하는 이는 지원의 여덟 살 딸 수아였다. 작은 손으로 엄마의 관을 붙잡고 울부짖는 모습에 주변 사람들의 마음도 찢어질 듯했다. 엄마가 영원하대요. 엄마가 떠나면 안 돼요. 수아의 절규가 장례식장을 울렸다. 혜진은 조카를 안아주려 했지만 수아는 고개를 저었다. 이모가 엄마랑 싸웠잖아요. 엄마가 슬퍼서 하늘나라로 간 거예요. 그 말에 혜진은 가슴이 찢어지는 듯한 고통을 느꼈다. 장례식이 끝나갈 무렵 수아는 조용히 엄마의 관 앞으로 다가갔다. 그녀의 눈에는 눈물이 가득했지만 작은 얼굴에는 결연한 의지가 서려 있었다. 수아는 주머니에서 엄마의 휴대폰을 꺼냈다. 그것은 지원이 생전에 항상 들고 다니던 것이었다. 엄마, 이거 가져가요. 나중에 꼭 연락해 주세요. 수아는 속삭이듯 말했다. 그녀는 조심스럽게 관 안으로 손을 뻗어 휴대폰을 넣었다. 그 순간 수아의 작은 손가락이 실수로 화면을 건드렸고 지원의 휴대폰에 저장된 마지막 음성 메시지가 재생되었다. 수아야, 엄마가 많이 사랑해. 그 목소리를 들은 수아는 놀라 뒤로 물러섰다. 그녀의 눈은 커졌고 입술이 떨렸다. 주변 사람들은 그 광경을 보고 놀랐지만 누구도 수아의 행동을 막지 않았다. 그리고 그 순간 아무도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다. 장례식이 끝나고 박씨가의 저택은 다시 적막에 잠겼다. 수아는 엄마의 빈자리를 채우려는 듯 엄마의 방에서 밤을 보내기 시작했다. 혜진은 조카의 행동을 걱정스럽게 지켜보았지만 어떻게 위로해야 할지 몰랐다. 그날 밤 수아는 엄마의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고 있었다. 갑자기 어둠 속에서 희미한 빛이 반짝였다. 수아는 놀라 몸을 일으켰다. 그것은 엄마의 휴대폰이었다. 떨리는 손으로 휴대폰을 집어들었다. 화면에는 엄마라고 떠 있었다. 수아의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다. 여, 여보세요? 수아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수아야. 희미하지만 분명 엄마의 목소리였다. 여기가 어디지? 너무 어둡고 답답해. 수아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다. 엄마, 엄마 어디 계세요? 모르겠어. 숨쉬기가 힘들어. 지원의 목소리가 점점 약해졌다. 수아는 놀라서 휴대폰을 떨어뜨렸다. 그녀는 방 밖으로 뛰쳐나가 혜진을 찾았다. 이모, 엄마가 전화했어요. 엄마가 살아있어요. 혜진은 놀란 표정으로 수아를 바라보았다. 수아야, 그게 무슨 소리니? 진짜예요. 엄마가 전화했다고요. 수아가 울면서 말했다. 혜진은 한숨을 쉬며 수아를 안아주었다. 수아야, 넌 지금 많이 힘들고 슬프단다. 그래서 그런 생각이 드는 거야. 하지만 수아는 계속해서 고개를 저었다. 아니에요, 진짜 엄마 목소리였어요. 혜진은 수아를 달래며 다시 침대에 눕혔다. 자, 이제 좀 쉬어. 내일 아침에 다시 얘기하자. 수아는 불안한 표정으로 이모를 바라보았지만 결국 눈을 감았다. 그날 밤 수아는 꿈속에서 엄마를 만났다. 엄마는 슬픈 표정으로 수아를 바라보며 말했다. 수아야, 엄마가 도움이 필요해. 수아가 눈을 떴을 때 휴대폰이 다시 울리고 있었다.
이번에는 더 절박한 목소리가 들려왔다. 수아야, 도와줘. 숨을 쉴 수가 없어. 수아의 작은 손이 떨리기 시작했다. 뭔가 이상했다. 하지만 그녀는 확신했다. 엄마가 살아있다는 것을. 며칠이 지나자 혜진은 수아의 행동이 점점 더 이상해지는 것을 느꼈다. 조카는 밤마다 악몽에 시달렸고 낮에는 계속해서 엄마의 휴대폰을 들여다보며 중얼거렸다. 수아야, 괜찮니? 혜진이 조심스럽게 물었다. 수아는 고개를 들어 이모를 바라보았다. 그녀의 눈에는 두려움과 혼란이 가득했다. 이모, 엄마가 계속 전화해요. 엄마가 살아있다고요. 혜진은 한숨을 쉬며 수아의 이마에 손을 얹었다. 저는 정상이었다. 수아야, 그건 네 상상이야. 엄마는 이제 하늘나라에 계시잖아. 하지만 수아는 고개를 세차게 저었다. 아니에요. 엄마 목소리가 들려요. 엄마가 도와달래요. 혜진은 더 이상 이 상황을 혼자 감당할 수 없다고 판단했다. 그녀는 아동심리 전문가를 찾아 상담을 받기로 결심했다. 다음 날 혜진은 수아를 데리고 서울의 유명한 아동심리 상담소를 찾았다. 김민정 박사는 수아와 오랜 시간 대화를 나눴다. 상담이 끝나고 김 박사는 혜진을 따로 불렀다. 박씨, 수아의 상태가 꽤 심각해 보입니다. 트라우마로 인한 환각 증세를 보이고 있어요. 혜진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요? 우선은 약물 치료는 피하고 싶습니다. 정기적인 상담과 함께 가족의 지지가 중요해요. 특히 수아의 환각을 부정하지 마세요. 대신 현실을 부드럽게 인식시켜 주세요. 혜진은 고개를 끄덕였지만 마음 한구석이 불편했다. 만약 정말 지원 언니가 살아있다면? 그날 밤 혜진은 잠들지 못하고 뒤척였다. 수아의 말이 자꾸 머릿속을 맴돌았다. 그때 갑자기 수아의 비명소리가 들렸다. 엄마, 엄마가 죽어가요. 살려주세요. 혜진은 황급히 수아의 방으로 달려갔다. 수아는 땀에 젖은 채 휴대폰을 꼭 쥐고 있었다. 이모, 엄마가, 엄마가 숨을 쉬지 못한대요. 혜진은 수아를 꼭 안아주었다. 다음 날 아침, 혜진은 불안한 마음으로 눈을 떴다. 어젯밤의 기억이 그녀를 괴롭혔다. 수아의 방으로 향하던 그녀의 발걸음이 멈췄다. 문이 열려 있었고 방은 비어 있었다. 수아야. 혜진의 목소리가 빈 집안을 울렸다. 그녀는 미친 듯이 집 안을 뛰어다녔다. 부엌, 거실, 화장실, 심지어 지하실까지 뒤졌지만 수아는 어디에도 없었다. 혜진은 떨리는 손으로 전화기를 들어 친구들과 이웃들에게 연락했지만 아무도 수아를 보지 못했다고 했다. 절망 속에서 혜진의 시선이 수아의 작은 책상 위에 놓인 돼지 저금통에 멈췄다. 그녀는 천천히 다가가 저금통을 들어올렸다. 가벼웠다. 뚜껑을 열자 그녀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비어 있었다. 이런 혜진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그녀는 곧바로 이 상황의 의미를 깨달았다. 수아가 묘지로 갔을 것이라는 생각이 번개처럼 스쳤다. 한편 수아는 이미 묘지에 도착해 있었다. 그녀의 작은 손에는 구겨진 지폐 뭉치가 들려 있었다. 어두운 표정의 중년 남성 묘지기가 의심스러운 눈초리로 그녀를 바라보고 있었다. 아저씨, 제발 도와주세요. 수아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그녀는 주머니에서 구겨진 지폐를 꺼내 내밀었다. 이거 다 줄게요. 엄마 관을 열어주세요. 묘지기는 망설이는 듯했다. 그의 얼굴에는 갈등의 기색이 역력했다. 얘야, 그건 불법이야. 안 돼. 하지만 수아의 다음 말에 그의 눈빛이 변했다. 엄마가 금고 비밀번호를 갖고 계세요. 도와주시면 그 안에 있는 걸 반으로 나눠드릴게요. 묘지기의 눈이 욕심으로 번들거렸다. 그는 주변을 살폈다. 이른 아침 묘지에는 아무도 없었다. 알았어. 그가 마침내 입을 열었다. 하지만 이건 아무에게도 말하면 안 돼. 알겠지? 수아는 고개를 끄덕였다. 묘지기는 삽을 들고 지원의 묘를 파기 시작했다. 시간이 흘렀다. 묘지기의 임에는 땀이 맺혔고 수아는 불안한 눈빛으로 주변을 살폈다. 마침내 삽이 단단한 물체에 부딪히는 소리가 들렸다. 찾았다. 묘지기가 중얼거렸다. 그들은 함께 힘을 모아 관을 끌어올렸다. 수아의 심장이 빠르게 뛰었다. 이제 곧 엄마를 다시 볼 수 있다는 생각에 그녀의 눈에는 눈물이 고였다. 자, 이제 어떡하지? 묘지기가 물었다. 수아는 떨리는 손으로 관을 가리켰다. 열어주세요. 묘지기는 땅을 조심스럽게 파헤쳤다. 수아는 떨리는 손으로 휴대폰을 가슴에 꼭 붙잡은 채 지켜보고 있었다. 마침내 삽이 단단한 물체에 부딪혔다. 수아의 심장이 요동쳤다. 묘지기는 관 주위의 흙을 조심스럽게 걷어냈다. 수아는 숨을 멈췄다. 묘지기가 힘을 주자 나무가 삐걱거리는 소리가 났다. 그리고 마침내 건조한 탁 소리와 함께 뚜껑이 열렸다. 순간 묘지기의 비명이 묘지를 울렸다. 세상에 수아는 놀라 앞으로 몸을 숙였다. 그리고 그녀의 눈이 커졌다. 관 안에는 지원이 누워 있었다. 그녀의 얼굴은 백납처럼 창백했고 입술은 파랗게 변해 있었다. 손가락에는 필사적으로 빠져나오려 했던 흔적이 남아 있었다. 그때 지원의 눈꺼풀이 천천히 움직였다. 희미하게 뜨인 눈동자가 수아를 향했다. 수아야, 네가 왔구나. 수아의 눈에서 눈물이 쏟아졌다. 엄마! 묘지기는 겁에 질려 삽을 던지고 도망쳤다. 하지만 수아는 충격과 사랑으로 가득 찬 채 그 자리에 멈춰 섰다. 떨리는 손으로 휴대폰을 꺼내 백일칠구에 전화를 걸었다. 제발 빨리 와주세요. 우리 엄마가, 엄마가 살아계세요. 구급차 사이렌 소리가 멀리서 들려오기 시작했다. 수아는 관 속에 엄마 손을 꼭 잡았다. 엄마 괜찮아요. 이제 다 괜찮아질 거예요. 지원은 희미하게 미소 지었다. 그녀의 목소리는 가냘펐지만 분명했다.
고마워. 우리 딸. 구급대원들이 도착하자 수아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부탁을 했다. 이모한테는 비밀로 해주세요. 구급대원들은 놀란 표정이었지만 수아의 간절한 눈빛에 고개를 끄덕였다. 지원을 실은 구급차가 묘지를 떠나는 동안 수아는 뒤를 돌아보았다. 아침 안개 속에 묘지가 희미하게 보였다. 그녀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한편 혜진은 여전히 집에서 수아를 찾고 있었다. 구급차가 병원 응급실에 도착했다. 의료진들은 지원의 상태에 경악을 금치 못했다. 그녀의 몸은 쇠약해져 있었고 심각한 탈수 상태였으며 폐에는 질식의 징후가 보였다. 어떻게 이런 일이? 한 의사가 중얼거렸다. 가장 놀라운 점은 지원이 며칠 동안이나 밀폐된 관 속에서 살아남았다는 사실이었다. 의학적으로 불가능한 일이었다. 그녀는 죽었어야 했어요. 다른 의사가 말했다. 수아는 엄마의 손을 꼭 잡은 채 말없이 지켜보고 있었다. 그녀의 눈에는 두려움과 희망이 교차했다. 지원이 의식을 되찾기 위해 투쟁하는 동안 병원 로비에 경찰이 도착했다. 이민재 형사가 의료진에게 다가갔다. 박지원 씨의 담당 의사를 만나고 싶습니다. 의사들은 서로 눈치를 보았다. 그게 상황이 좀 복잡합니다. 이 형사의 눈썹이 찌푸려졌다. 어떤 점에서요? 그녀는 법적으로 사망 선고를 받은 상태입니다. 하지만 보시다시피 이 형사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사망 진단서를 볼 수 있을까요? 서류를 받아든 그의 눈이 커졌다. 뭔가 이상했다. 이게 무슨... 그가 중얼거렸다. 사망 진단서에 서명한 의사의 이름은 병원 기록에 없었다. 아니, 어디에도 없었다. 이 의사, 존재하지 않는 사람 같습니다. 병원은 순식간에 혼란에 빠졌다. 의료진들은 당혹스러워했고 경찰은 더 많은 인력을 요청했다. 수아는 이 모든 상황을 조용히 지켜보고 있었다. 그녀의 작은 손에는 여전히 엄마의 휴대폰이 꼭 쥐어져 있었다. 그리고 그 순간 휴대폰이 울렸다. 발신자 표시에는 이모라고 떠 있었다. 혜진은 부엌에서 저녁 식사를 준비하고 있었다. 수아가 사라진 후 그녀의 마음은 불안으로 가득 찼지만 일상을 유지하려 애쓰고 있었다. 그때 현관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다. 누구세요? 혜진이 물었다. 문을 열자 그녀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경찰관들이 서 있었다. 박혜진 씨, 저희와 함께 서에 가주셔야겠습니다. 조사할 일이 있습니다. 혜진의 온몸에 한기가 돌았다. 무, 무슨 일이신가요? 경찰서에 도착한 혜진은 조사실로 안내되었다. 그곳에서 그녀는 충격적인 진실과 마주했다. 박지원 씨가 살아계십니다. 이민재 형사가 말했다. 혜진의 눈이 커졌다. 그녀는 놀란 표정을 감추려 했지만 이마에 맺힌 땀방울이 그녀의 동요를 드러냈다. 무슨, 무슨 말씀이세요? 언니는 심근경색으로.
이 형사는 천천히 서류 한 장을 혜진 앞으로 밀었다. 그렇다면 왜 사망진단서가 위조되었는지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혜진의 얼굴이 백지장처럼 하얘졌다. 그녀의 입술이 떨렸다. 저, 저는 모르겠어요. 어떻게 된 일인지. 이 형사의 눈빛이 날카로워졌다. 박애 씨, 진실을 말씀해 주십시오. 당신의 조카 수아가 오늘 아침 묘지에서 박지원 씨를 구했습니다. 그녀는 지금 병원에 있습니다. 혜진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다. 그녀의 손이 떨리기 시작했다. 저, 저는 정말 몰랐어요. 언니가 살아있었다니. 이 형사는 한숨을 쉬었다. 박 씨, 당신에게 묻고 싶은 게 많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누가 사망진단서를 위조했는지. 혜진은 고개를 숙였다. 그녀의 마음속에서는 두려움과 죄책감이 뒤엉켰다. 과거의 비밀들이 하나둘 드러나기 시작했고 그녀는 이제 피할 수 없는 진실과 마주해야 했다. 병원 병실, 지원은 천천히 눈을 떴다. 하얀 천장과 차가운 형광등 빛이 그녀의 시야를 채웠다. 그녀의 눈이 주변을 더듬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온 것은 수아였다. 작은 손으로 엄마의 손을 꼭 잡고 눈물을 흘리며 흐느끼고 있었다. 엄마, 정말 살아계셨어요. 지원은 희미하게 미소 지었다. 그때 그녀는 병실 한쪽에 서 있는 경찰관을 발견했다. 박지원 씨, 경찰관이 말을 걸었다. 정말 죄송합니다. 이런 일을 겪으셔서. 하지만 그날 밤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야 합니다. 지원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녀의 기억이 조금씩 되살아나기 시작했다. 그날 밤 그녀의 목소리가 떨렸다. 어지러웠어요. 머리가 무겁고. 그녀는 잠시 말을 멈추고 심호흡을 했다. 수아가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엄마를 바라보았다. 누나가 옆에 있었어요. 그리고 지원의 눈이 커졌다. 뭔가를 마시라고 했어요. 쓰고 목을 타는 듯한 경찰관의 눈썹이 찌푸려졌다. 누가 그런 걸 주셨다고요? 지원은 잠시 망설였다. 그녀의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다. 혜진이 내 동생이요. 경찰관은 놀란 표정을 감추지 못했다. 그는 재빨리 수첩을 꺼내 뭔가를 적었다. 박 씨, 확실합니까? 동생분이 그런 걸 주셨다고요. 지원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녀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믿기 힘들어요. 하지만 그래요. 혜진이었어요. 경찰관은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그는 수아를 바라보았다. 어린이, 잠시 밖에 나가 있어 주겠니? 어른들끼리 할 얘기가 있어. 수아는 불안한 표정으로 엄마를 바라보았다. 지원이 작게 고개를 끄덕이자 그녀는 천천히 병실을 나섰다. 문이 닫히자 경찰관은 지원에게 다가왔다. 박 씨, 이제 동생분을 체포해야 할 것 같습니다. 지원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그녀의 마음속에는 복잡한 감정이 뒤엉켰다. 혜진은 집 안을 안절부절 못하며 왔다 갔다 했다. 그녀의 손은 떨리고 있었다. 모든 뉴스에서 그 사건을 다루고 있었다. 산채로 매장된 여성, 살아서 발견돼. 살인 미수 혐의로 수사 개시. 그녀는 경찰이 곧 돌아올 것임을 알고 있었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혜진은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혼란스러워했다. 그때 현관문이 열렸다. 지원이 들어왔다. 혜진은 그 자리에서 얼어붙었다. 살아있는 언니가 눈앞에 서 있는 모습은 마치 유령을 보는 것 같았다. 놀랐어? 지원의 목소리에는 고통이 가득했다. 혜진은 뒤로 비틀거렸다. 온몸이 떨렸다. 그녀는 평정을 가장하려 했고 거짓말을 하려 했다. 언, 언니, 어떻게? 하지만 지원이 다가왔다. 그녀의 눈에는 분노와 고통의 불꽃이 타오르고 있었다. 너는 나를 산채로 묻었어, 혜진아. 혜진은 숨을 헐떡였다. 그녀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그리고 이제 그 대가를 치르게 될 거야. 지원의 말에 혜진은 무릎이 꺾였다. 그녀는 바닥에 주저앉았다. 언니, 내가, 내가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지원은 차갑게 동생을 내려다보았다. 용서? 네가 그럴 자격이 있다고 생각해? 혜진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다. 나, 나는 그저, 그저 뭐, 돈이 필요했어. 아니면 내가 미웠어. 지원의 목소리가 점점 높아졌다. 그녀의 분노가 방 안을 가득 채웠다. 언니, 저는... 혜진이 말을 더듬었다. 그때 경찰차 사이렌 소리가 들려왔다. 지원은 창밖을 바라보았다. 네 시간은 끝났어, 혜진아. 혜진은 공포에 질려 문을 바라보았다. 경찰이 들이닥치는 것은 시간 문제였다. 언니, 제발, 우리 가족이잖아요. 지원은 슬프게 미소 지었다. 가족, 넌 그 의미를 잊은 지 오래야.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다. 경찰입니다. 문을 열어주세요. 혜진은 마지막으로 언니를 바라보았다. 그녀의 눈에는 후회와 두려움이 가득했다. 지원은 천천히 문으로 걸어갔다. 그리고 문을 열었다. 경찰이 도착하자마자 혼란스러운 상황이 펼쳐졌다. 혜진이 도망치려 했지만 현관문 앞에서 체포되어 수갑이 채워졌다. 그녀의 얼굴에는 공포와 절망이 가득했다. 경찰서 취조실에서 혜진의 가면이 마침내 벗겨졌다. 이민재 형사의 날카로운 질문에 혜진은 결국 무너지기 시작했다. 저는, 저는 그저 언니를 놀라게 하고 싶었어요. 혜진이 흐느끼며 말했다. 저택을 팔게 하려고. 이 형사의 눈이 가늘어졌다. 그래서 약물을 사용했다는 겁니까? 혜진은 고개를 끄덕였다. 하지만 저는 몰랐어요. 언니가 그 성분에 알레르기가 있는 줄은. 단순히 기절시키려 했다는 겁니까? 네, 몇 시간만 정신을 잃게 하려고 했어요. 하지만 언니가 갑자기 쓰러지더니 방 안에 무거운 침묵이 내려앉았다. 이 형사가 팔짱을 끼며 차분히 물었다. 그래서 언니가 죽은 줄 알고 사망진단서를 위조한 겁니까? 혜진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저는, 저는 감옥에 가기 싫었어요. 한 의사를 매수해서 서류에 서명하게 했죠. 하지만 언니가 살아있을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이 형사가 눈살을 찌푸렸다. 그럼 조카의 휴대폰은? 그 아이가 받은 전화는 어떻게 설명하시겠습니까? 혜진은 고개를 숙였다. 통화 기록을 지웠어요. 그리고 심리학자 친구에게 부탁해서 수아를 설득했죠. 모든 게 환각이라고. 방 안에 술렁임이 일었다. 경찰관들은 서로 놀란 표정으로 바라보았다. 이제 의심의 여지가 없었다. 혜진은 돈 때문에 자신의 언니를 죽이려 했고 거의 성공할 뻔했다. 이 형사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박혜진 씨, 당신을 살인미수 및 문서위조 혐의로 체포합니다. 혜진은 고개를 들어 천장을 바라보았다. 그녀의 눈에서 마지막 눈물이 흘러내렸다. 저는 그저 더 나은 삶을 원했을 뿐이에요. 하지만 그 말은 아무도 감동시키지 못했다. 혜진은 경찰관들에 의해 취조실 밖으로 끌려나갔다. 재판은 빠르게 진행되었다. 혜진은 살인미수와 문서 위조 혐의로 기소되었고 결국 이십오 년의 징역형을 선고받았다. 법정에서 그녀의 얼굴은 창백했고 눈에는 후회의 빛이 가득했다. 하지만 진정한 형벌은 법정 밖에 있었다. 혜진은 자신의 욕심으로 가족을 파괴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그 죄책감은 그녀를 더욱 무겁게 짓눌렀다. 한편 지원은 병원에서 천천히 회복하고 있었다. 육체적인 상처는 치유되어 갔지만 마음의 상처는 쉽게 아물지 않았다. 밤마다 악몽에 시달렸고 좁은 공간을 두려워하게 되었다. 그러나 수아의 존재가 지원에게 큰 힘이 되었다. 어린 소녀는 어머니 곁을 한시도 떠나지 않았다. 그녀의 순수한 사랑과 믿음이 지원의 상처를 조금씩 치유해 갔다. 퇴원 후 지원과 수아는 다시 저택으로 돌아왔다. 차가운 가을 오후 두 사람은 정원을 산책하고 있었다. 낙엽이 발 아래 바스락거렸고 서늘한 바람이 불어왔다. 수아가 갑자기 걸음을 멈추고 어머니를 올려다보았다. 그녀의 눈에는 반짝이는 빛이 있었다. 엄마, 나 알고 있었어요. 수아가 속삭였다. 지원은 궁금한 표정으로 딸을 바라보았다. 뭘 알고 있었니? 엄마가 영원하다는 거요. 수아가 미소 지었다. 지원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그녀는 딸을 꼭 안아주었다. 그리고 저택을 바라보았다. 한때 그녀에게서 빼앗길 뻔했던 이 집, 이제는 새로운 의미를 가진 공간이 되었다. 그래, 우리는 영원히 함께할 거야. 지원이 말했다. 두 사람은 손을 잡고 집으로 향했다. 이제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은 듯했다. 죽음에서 돌아온 여자의 이야기는 오랫동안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렸다. 그것은 생명의 강인함과 가족 간의 사랑, 그리고 정의의 승리를 보여주는 놀라운 이야기였다. 그리고 지원과 수에게 그것은 새로운 시작을 의미했다. 그들의 앞에는 밝은 미래가 펼쳐져 있었다.